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이와 제라늄 키우기 콘입니다. 자, 지난번에, 아, 지난주에 제가 잠깐 남사 갔다가 키핑장 잠깐 들러서 사진 좀 찍어 왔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음, 요거는 방부모 밭에서 키우고 있는 애들인데 뭐 상태가 양호하게 잘 있습니다. 지난번 일 회 팜 우분 섞은 상토하고 섞지 않은 상토에 심어준 다육이들인데 아직 심어주고 이번 주에 날씨가 추워, 춥다 해서 물을 안 주고 그냥 왔습니다. 요거는 코노들하고 리톱스들도 조금씩 키우고 있습니다. 예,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이름표가 거의 없어 가지고 이름을 자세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참 이름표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요거는 디셈버인데 돌기가 이렇게 가시처럼 나, 가시 돌기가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호주 핑크 마리아 금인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아리송하네요. 요거는 생긴 게. 요거는 동생 키워보라고 줬는데 제천 에스피라고 아직 이름은 모르겠어요. 제가 키핑장을 자주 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올가을에 마음속으로만 이렇게 분갈이만 해줘 가지고 <laughs> 거의 분갈이를 일 년 이상 안, 안 한 애들이 많아서 상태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원래 다육이나 뭐 제라늄도 그렇고 일 년에 잘 키우시려면 분갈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보통 분갈이를 봄, 가을 요렇게 일 년에 두 번 정도씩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잘 하고 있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일, 일 년에 한 번 할까 말까 이 년에 이, 이 년 동안 안 해준 애들도 있습니다. 이런 샬롯 같은 경우는 제가 분갈이를 언제 해줬는지 생각도 안 납니다. 지금.
한 이, 삼 년 된 것 같기도 하고 상태가 확실히 안 좋습니다. 이게 흙이 완전히 이제 뿌리가 다 차가지고 꽉 뿌리가 고사될 확률도 높고 뭐 그런 것도 있어 가지고 다육이들이 성장하는데 필요한 영양분도 없-, 없어서 그런지, 아, 요거는 콩지 팥인데 엄청 크죠. 영상으로는 작아 보이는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지금 화분을 지금 보니까 돌려놔야겠네요. 이거는 방울복랑금들. 요거는 호피 방울복랑금인데 한쪽이 무너져서 지금 반쪽이 됐네요. 저거 엄청 큰 대품이었는데. 요거는 스텔라. 요거는 주니 다육이입니다. 저기 아마 클레오라고 사왔던 것 같은데 지젤금하고 마그마금입니다. 요거는 요거는 아 갑자기 쪽빛 에보니금이네요. 이름이 저도 막 자주 안 봐서 그런지 갑자기 이렇게 보다 보면 생각이 안 날 때가 많거든요. 요것도 에스피인데 머큐리랑 뭐 비슷하죠. 요거는 치와와 금인데 지금 금이 다 없어졌습니다. 마리아입니다. 요게 원래 마리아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레오파드 실버금인데 벌써 이게 꽃대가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보니까. 요 순정이고요. 순정하고 샬롯, 샴페인 뭐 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제클린이고요. 목도감 마리아인데 지금 분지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분지가 얼굴이 두 개가 있죠. 요거는 뭔지 참 특이하네요. 요거는 주성 샴페인인데 참 이쁜 다육입니다. 요것도 주성 샴페인은 마리에타, 아, 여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뭐지?
이렇게 지금 이거 키핑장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어, 지금 많이 줄이, 줄여서 요만큼 있습니다. 지금은 이 이상 키우는 거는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 이만큼도 지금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라늄도 키우고 있어 가지고 제라늄은 어차피 집에서 키우다 보니까 관리가 되는데 키핑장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게 관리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두 가지 다 하려니까. 어, 위에서 이제 방부목 밭도 몇 개 더 있었는데 지금 다 정리하고 딱 요만큼 두 개, 세 개만 딱 남겨놨습니다. 블루와이번도 보이고, 아, 다육이에 관심이 많이 없어졌는지 진짜 세-, 이름들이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여기는 레오파드 금들이 많이 심어져 있는 밭입니다. 요거는 살구미 임금, 요거는 확실한 살구미 임금 맞습니다. 요거 라울하고, 라울도 한쪽은 저쪽 다 가지를 많이 잘라내 가지고 저거 한 몸 라울입니다. 한 몸. 여기 잘라낸 가지들이 또 뿌리가 막 났는데 널브러져 있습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도 보이고, 오스카였는데 얘는 그 자라면서 금이 생겼습니다. 오스카. 요거는 친구가 만들어준 이름표, 이름? 뭐지? 뭐라 그러지 저걸요? 하여튼 작은 화분에 심어놨었는데 아직도 잘 살아있네요. 얘도 레오파드 실버금인데 생장점 없어지고 저렇게 군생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원종 방울 복랑금이고요. 자, 제가 키우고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입니다. 이거 다육이도 다음에 한번 나눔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 플랜트 다육이와 제라늄 키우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